어, 사월 이십사일 오늘의 큐티 말씀은 신명기 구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. 어, 오늘 이 말씀을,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어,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언약의 말씀을 주시려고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릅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십 일 동안 어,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들을 돌판에 직접 새겨주십니다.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, 어, 이 사십 일 동안 모세가 보이지 않는다고, 어, 모세가 보이지 않는 이 시간 동안, 아, 아론과 함께, 어, 송아지 모양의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만드는 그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. 어, 여러분, 저는 한 하나님을 만난 지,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한 지 한 칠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하나님을 제일 먼저 만나고 가장 먼저 한 일이, 어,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너무 궁금해서 말씀을 읽는 일이었습니다. 어, 말씀을 읽을 때, 제일 처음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, 신명기 오늘 말씀을 읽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. 그때, 어, 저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. 아니, 어, 하나님께서 애굽을 나오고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신 그 기적의 장면들, 어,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고작 네 달도 아니고 사십 일 동안 모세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그런 송아지 모양의 우상을 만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어리석게 보였는데요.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고 해가 지날수록 어느 순간부터 이 말씀은 다른 의미로 저에게 다가오기 시작했는데요. 어, 오늘 말씀 중에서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내가 저 백성들을 보니 정말 목이 곧은 백성들이다. 어느 순간부터 저는 이 말씀이 꼭 나를 향해서 하는 하나님의 말씀 같았는데요. 어, 매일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내가 이 죄는 정말 끊어버릴 수 있겠다 몇 번이고 다짐하는데, 어, 며칠 지나지 않아서 넘어지는 저를 보면 아, 어, 하나님께서 어쩌면 이 말씀을 나를 향해서 하는 말씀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오늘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, 내가 바로 이렇게 목이 곧은 백성이구나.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할 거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회개하는 것뿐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여러분도 오늘의 이 말씀을 붙들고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어떤 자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기도하겠습니다.
어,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, 어, 또 우리 안에 하나님 말씀을 어, 새겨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오늘 이 주신 말씀으로 우리 더블유에이에이치 친구들 함께 하나님 말씀 묵상하며 오늘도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며 날마다 회개하는 귀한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